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정전기 시작됐고, 자, 이제 하늘에서 이제 또 지구 많은 거 떨어지겠죠?
제일 큰 거!
자, 정전기 거의, 야, 위에 번개 떨어집니다!
와, 뭐야. 우와! 이거, 아,
이야! 오케이, 하나, 둘, 셋.
<laughs> 진짜요?
너 낚시지?
진짜야? 낚시 아닌데?
너 낚시면은 3대가 멸한다.
<laughs> 그럼 마일드님은 진짜요?
나도 낚시야.
아, 저 낚시예요.
자, 낚시는 서로 설치하자.
<laughs> 아, 오케이. 거짓말 없기. 진짜로 거짓말 없기, 이번엔.
진짜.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야, 너 아야, 내가 아까는 나부터 공개했으니까 이번 너부터 공개해, 임마.
아, 알겠어요. 진짜 거짓말 없기?
자, 아, 진짜 안 한다니까. 자, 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주변에 있나 없나 봐. 있나 없나 봐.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네. 아, <laughs> 노란색이시구나.
오케이, 야, 수고해.
바이!
오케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이번 힌트가 너무 어려운데.
와라.
오케이, 간다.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더 하자.
아, 근데 이번 건 진짜지?
진짜야, 진짜야.
또 막 저번처럼 막 사기 맞고 막 바로 죽고 막 그러진 않겠지? 오케이, 한번 시원하게 썰이자.
하나, 둘, 셋. 던져봐.
아, 진짜 말하는 거야?
너 그 낚시냐?
당연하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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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팔고 다녀야지.
야, 끊어, 끊어, 멍청아. 끊어, 멍 끊어.
오.
아유, 씨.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마일드님.
왜? 또 뭐 있냐고?
제가, 아니요? 제가 마일드님의 잡냄새인 것 같아서.
뭐, 무슨 색깔인데, 너?
마일드님 노란색이죠?
아, 너 무슨 색깔이냐고!
주황색이요.
잡아, 그러면! 능력 되면은.
세상에.
너 나 못 잡을걸, 영원히?
하하. 아하.
응, 못 잡아. 못 잡아. 영원히 못 잡아. 능력 대에 잡을 수 있어. 그러면서 다시 하다가 다시 쓰고 쓰고 홀랄랄랄랄랄랄라 쓰고 못 잡았어. 결국에 바이. 아유, 깜짝이야.
야야야야, 진짜 죽겠다, 진짜 죽겠다. 야, 진짜 죽겠다, 진짜 죽겠다, 진짜 죽겠다. 어? 야, 그럼 야, 색출이 끝났네. 파란색 030이네. 하, 진짜. 니 진짜 너는 또 퍼블 당해봐, 오늘. 오늘 또 퍼블 당해봐. <laughs> 030 이 와중에 전화.
여보세요, 마일드님.
왜.
아, 혹시 아직 추리 못 끝내신 거 아니죠?
아, 다 끝냈어, 띨띨아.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디 계세요?
야, 너가 추리가 안 끝나서 너가 좀 우왕좌왕하는 것 같던데?
아, 아니에요. 저 추리 다 끝났는데 지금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위협 받았는데 향수이가 구해줬다, 야.
아, 그니까요.
야, 혁이 못 봤냐?
혁이님이요? 혁이님, 여기 아까 전에 제 근처에 있었거든요? 어디지? 제가 보면 연락드릴게요.
잘 도망다니네.
아니, 그니까요. 혁이님 날파리 같아. 에.
야, 너는 잡아야 될 사람인데 왜 안 잡아? 오케이, 발견.
저 잡아야 될 사람이 안 보여요. 잠시만요. 저 잡아야 될 사람한테 통화 왔거든요? 바로 죽여버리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다이엔카이 엔테! 히켄 시건! 히켄! 람각! 히켄! 시건! 다이엔카이 엔테! 히켄! 시건! 람각! 히켄! 시건! 히켄! 람각! 히켄! 람각! 다이엔카이 엔테! 히켄! 시건! 히바샤! 자, 다음 030 컷! 히켄! 다이엔카이 엔테! 람각! 히켄! 시건! 히바샤! 잠자리! 히켄! 시건! 히바샤! 야야야야야, 너 남는 거 아니잖아. 야, 뭐야? 람각! 히켄! 시건! 다이엔카이 엔테! 히켄! 시건! 히바샤! 빨간 잠자리! 히켄! 시건! 빨간 잠자리! 히바샤! 람각! 히켄! 다이엔카이 엔테! 히건! 히켄! 람각!
히컨 히켄 빨간 잠자리 이마샤! 달걀 엔테. 미안하다. 줄 수 있는 게 없었다. 1대1 출발! 야, 자, 이렇게 돼가지고 일단은 저랑 일단은 저기 뭐냐 향수님께서 올라가셨고, 일단 야, 뭐 패접을 좀 맨날 하는 사람만 하는 것 같은 느낌, 이거 실화냐?
와우!
아, 그니까요.
진짜 똑같은 사람들인데.
자, 일단은 첫 번째, 야, 여기 공략 잘 세워야 돼.
어야.
자, 두 번째는 아, 여기. 자, 세 번째, 아, 여기야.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응.
야, 이거 색깔 안 헷갈리게 해줬어. 자, 그러면은 패자부활전 여기서 두 명 살아남고 한 명은 탈락이니까 열심히 하길 바라면서, 자, 지금부터 패자부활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3! 미리 올라갈 거래 하면 안 돼. 땅바닥에서 시작해야 돼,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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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자, 3, 2, 1, 출발!
출발!
제발. 아, 누가 올라갈까나, 이번에는.
당연히 나지.
뭐요?
여기는 공략을 잘해야 돼. 여기는 공략을.
응. 야, 생각보다 혁이가 빠르.
내가 빠르다고?
야.
저 지금 집중하고 있어서 지금 숨도 지금 잘 못 쉬고 있거든요?
아, 고맙습니다.
근데 제일 늦게 시작한 사람이 제일 먼저 끝날 것 같거든요. 자,
오.
오, 뭐야, 내가 1등인가 보네.
아, 1등은 못해도 괜찮아.
글쎄, 과연 그럴까?
하지만 패자부활전에서 떨어지지 말자.
굳이 왜 거기로 갈까?
아이고, 여기 제일 늦게 시작했네. 이거 제일 빠를 것 같아.
끝, 끝, 끝!
어? 끝이랍니다.
확인해볼게.
아, 이거 두 개, 두 개 캐고. 오케이. 과연!
끝난 것 같은데?
저도 끝, 저도 끝, 저도 끝, 저도 끝, 저도 끝.
오케이, 끝.
오케이!
자, 검사 들어갑니다.
저 끝이요, 끝이요.
오케이, 여기 한 줄도 클리어.
어?
뭐야, 성공!
과연?
성공!
안타깝지만, 아니, 여기님 이쪽에!
나이스. 이쪽에?
이쪽에.
없어요.
아, 나도 안 보이는데 뭔가 했네.
자, 패자발전에 올라온 사람은 혁이님과 그리고 030님!
<laughs>
야.
와!
야, 나 준비 완료야.
아, 저도, 이제 오케이, 준비 완료?
야, 이거 누가 한번 액션 줘라!
오케이. 누가 할래요? 제가 할까요? 알겠습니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자, 준비. 시작! 갑시다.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역시 고인물들답게 속도는 비슷해요.
진짜 비슷해.
아니, 똑같아, 똑같아. 캐는 것도 똑같아. 향수님이 조금 더 빨리 깨졌어요, 지금, 근데.
오.
미세한 차이고요. 작업 걸기도 똑같.
근데 마일드님이 먼저 자극 걸기 먼저 시작했어.
하지만 마일드 작업, 뭐야, 저 작업대를 조금 더 늦게 설치했거든요?
향수님이 좀 빨랐어.
향수님이 먼저 했다.
<laughs> 뭐야, 왜, 부끄럽게 왜 이래?
오.
어?
아, 야, 야, 이제 떨린다.
진짜 떨려서 나 지금 손이 느려.
<laughs> 나도,
뭐야?
오호. 지금 일드님이 더 빠르거든요?
아유, 안 넣어줘.
<laughs>
와, 이거, 야, 이거 떨려서 이거 손이 안 돼, 내 맘대로.
뭐 할 거예요? 아, 수전증.
나도 손이 부들부들거려, 계속. <laughs> 요?
이거 손 미끄러졌어.
아, 진심.
아하. 향수님 먼저 들어갔어요.
그러게요.
어,
캔다, 캔다. 마일드님 이제 캐요. 아, 마일드님.
예, 손이 너무 부들부들거려.
향수님 캔다.
와.
아, 아,
아하.
과연?
아,
과연.
어, 어,
오.
아하. 아, 향수님 승리. 향수님 승리.
방송팀이 빨랐어요.
와.
아, 나 심장 진짜 왜 이리 떨리지? <laughs> 지금도 떨,
이번엔 난 나를 믿는다.
어, <laughs> 심장.
오케이.
아, 왔음, 나도 봐야겠다.
야, 이거.
아, 어우, 어우, 야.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첫 번째 경기 030 대 혁이, 혁이 대 030의 3판 2승제 첫 번째 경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Let's go!
Let's go.
아,
Let's go.
자, 이제 설에.
쬐끄만 거.
오.
뭐야, 저거? 아,
너무 큰 거.
야, 왜 하늘 안 날아지냐, 왜?
아.
어, 뭐야?
오, 뭐야 이거?
번개다,
와,
좋아, 좋아, 좋아,
번개.
뭐야, 저거!
좋아.
뭐야, 뭐야?
아, 와.
뭐야, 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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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르르.
하늘이 안 나가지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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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야, 하늘이 안
아,
이렇게 느려, 이거.
날아져.
저거 뭐야? 능력 겁나 좋아. 큰 거.
야, 방금, 야, 이거 뭐야, 번개 이거 뭐야, 이거 엄청 큰 거
와, 진짜 각오하십시오.
아, 아, 람각.
떨어진다!
오,
와,
쬐끄만 거. 더 쬐끄만 거.
뭐야?
와, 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제일 큰 거.
야, 맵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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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야,
와, 맵 상태 봐.
오, 뭐야?
투기장 난리 났는데?
그니까.
뭐야, 어디 갔어?
야, 잘 싸워, 잘 싸워.
그냥 쬐끄만 거. 완전 쬐끄만 거.
그냥 쬐끄만 거 뭐야?
번개.
와, 람각.
와, 나이스. 자. 람가 아파, 람가 아파, 람가 아파. 자!
제일 큰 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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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제일 큰 거.
제일
아, 왜 이렇게 느려,
야,
큰 거 확인.
이거.
우와!
제일 작은 거.
진짜.
오,
제일 작은 거.
오.
제일 작은 거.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저리가, 저리가.
람각.
아!
와!
와,
어이구.
와, 까비.
드디어 혁이가 1승. <laughs>
드디어.
드디어 1승.
자, 그렇다면, 자, 일단은 공상호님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었었는데, 야, 혁이님 역시 기술을 잘 맞추네요.
둘 다 피 다 찼네.
자, 일단 마지막 경기를 했을 3판 2승제에서 제 두 번째 경기 향수님 한번 외쳐주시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럼 3, 2, 1, 스타트.
스타트.
안 되겠구만, 이거.
네.
그냥 작은 거.
어허.
그냥 짠 거 진짜.
제일 쬐끄만한 거.
이름 모르니까. <laughs>
자, 또 정전기, 정전기, 정전기.
정전기.
피했고. 그냥 쬐끄만 거. 아!
오.
제일 쬐끄만 거.
아파요, 아파요.
아르르르.
아, 혁이님 데미지 받았어요.
와우! 와우!
야!
오!
오, 혁이님
저기
뭐야?
데미지.
하리님 죄송한데 좀 비켜주세요, 좀.
아, 죄송합니다.
그냥 쬐끄만 거. 아르르르.
좋아.
자,
충실히 달고 있어요, 지금.
람각!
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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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정전기 시작됐고, 자, 이제 하늘에서 이제 또 지고 마는 거
오호.
제일 큰 거.
떨어지겠죠? 자, 정전기, 거의, 위에 번개 떨어집니다!
와, 뭐야? 우와! 이거, 우와!
으아!
뭐야, 뭐야.
어, 좋아. 맞았어.
람각!
야, 이거 혁이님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위험한데요?
맞으면 아플 거야.
지금 상군님 피 별로 안 남았어요.
자,
아!
아,
어.
어, 뭐야.
어. 어.
능력 가다 복용으로.
아, 능력이 이렇게 <laughs> 숨기는.
서버 터진 사람 손. 저 손 터졌음.
소송, 소송.
자, 여러분들. 진짜, 잠시만요. 아, 서버는 금방 열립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둘 다 마지막 경기 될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자, 둘 다 집중해서 잘 싸워야 됩니다. 자, 둘 분 다 준비되셨습니까? 피 만땅 다 되셨고요.
I'm ready!
네, 만땅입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 될 수 있는 제 세 번째 경기 3, 2, 1, Let's go!
Hey, 무장살 폐기. 람각!
아, 랑가
뭐야?
아하.
피했고.
아! 아! 아!
오, 아플 거예요.
아! 아! 아!
좋아요.
다시 한번 람각!
자, 일단 랑가 또 맞았어요. 자, 정전기 시작됐습니다. 정전기.
아!
자, 정전기 시작됐어요.
어!
자, 정전기 시작됐어. 시작됐어.
어허, 정전기.
자, 이거 어디서?
쬐끄만 거?
자,
안 맞았죠?
야, 저거 따라다닌다.
정전기
뭔가 따라다니는데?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시작됐고요. 야, 맵 이탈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어디, 어디.
아, 아저씨, <laughs> 왜 밑에 하시면 안 돼요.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 이쪽이구나.
아, 이렇게 오세요.
박재, 거기 아니야, 길.
어, 아,
자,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피했고. 자, 막 떨어져. 자,
아이고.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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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불 타고. 자, 형님이 또 퍼블, 여기서 또 퍼블인가요? 또 퍼블인가요?
안
더블, 더블,
설마요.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더블.
아우, 자, 피해서요.
아, 안
람각!
자,
맞았죠?
아하.
가볍게 피해주고.
또 맞았어요.
쬐끄만 거, 제일 큰 거.
자, 정전기 시작됐어요.
와,
아, 아,
와, 얘 정적이 짱 싫은데.
제일 큰
데미지 너무 아프죠?
어, 뭐야, 이거. 아,
거.
야, 잠깐만요, 이거.
아파, 아파, 아파.
쬐끄만 거, 아르르.
자, 위험하죠. 공상 위험합니다.
다시 한번 쬐끄만 거, 아르르.
아, 안
쬐끄만 거,
또
되겠다.
아르르.
내가 이걸 안 쓰려 했는데.
맞았고.
자, 안 쓸래.
아, 또 그거야?
자, 지금 시작됐어요. 자, 머리 위에서.
오! 오! 머리
자,
와,
위에서!
아, 하지만 딴 데 떨어졌어요. 이상한 데 떨어졌습니다.
아, 진짜.
아하.
와, 대체 어디서 떨어진 거야?
아, 아, 아르르.
아이고, 또 맞았죠.
한 번 더.
자, 지금 이상한 데 떨어져가지고 지금 못해요, 아무것도.
람각!
그쵸, 그쵸, 그쵸.
아,
자, 이제.
아이고, 상국님 이제 피 3분의 1 남았어요.
제일 큰 거.
아, 자, 이제 030 이제 끝나나요? 자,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일 쬐끄만 거.
자, 여기서! 빵!
아!
오!
야, 저거 진짜 세다.
이겼다, 이겼다.
뭐야?
엄청 세다. <laughs> 대박이다.
뭐야?
그러게요.
와.
아, 근데 이거 너무 아프다, 이거, 구조.
야, 에반데.
야,
네?
혁이.
혁이 먼지가 됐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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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그러니까 깔아 뭉개졌어.
아니, 형님 어디가?
야, 혁아 진짜 혁아 잘 맞췄는데 먼지 됐어.
아루데스?
자, 마일드 대 030 3, 2, 1, 시작!
해주십시오.
갑시다. 라이벌의 대결.
갑시다.
이 대결의 끝을 낼 때가
자,
Gear second, gear third, gear fourth,
왔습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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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고무고무나 피스토라, 고무고무나
뭐야, 뭐야? 뭐야?
우와!
바주카, 고무고무나 피스토라,
아니, 잠깐만.
오,
기어,
야,
깜짝이야.
자, 바주카,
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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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이게 뭐야?
루피 진짜 강력하거든요.
바주카 포. 야, 이거 위험해.
와.
야, 위험해, 위험해. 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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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야,
오,
아, 지금 핫하죠,
뭐야?
먹구름 떴어요!
핫썸머.
에렌.
고무고무나, 야!
오, 아이고.
오! 뭐야?
야, 이거 에반데?
와, 진짜 열받네?
뭐야, 뭐야?
야, 진짜 에반데? 뭐야?
뭐야?
<laughs> 야,
이기셨네?
순삭당하셨는데?
아하, 이거를.
마일드님, 먼지가 돼요.
근데 이거 안 쓰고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키아키.
자, 라스트가 될지도 모르는. 어허, 3, 2, 1, Let's go!
아, 제가 좀 봐드리면서 할게요. 천천히.
Gear third 피스톨!
아, 이거
오!
오, 맞아서.
Gear third 바주카!
맞았죠?
이야!
맞았죠?
봐주면 안 될 건데, 근데 루피 능력이 강력해서
맞죠?
Gear
과연 누가
자, 저도
fourth!
이길지.
봐드리면서 해야겠다.
와, 루피
오, 피 안
봐드리면서
능력 좋은,
달아.
합니다.
바주카!
뭐야, 이게?
오, 정보로 맞았어.
오, 거의 절반 남았어요.
와와와와! 바주카 포!
예요?
오, 거의 피 절반이에요, 지금.
Gear
과연
둘 다 능력이 너무 강력한
second! Gear!
030은 그 기술을 쓸지 안 쓸지.
거야.
어허, 303.
아, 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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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저 지금 아파가지고 말 시키지 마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말 시키지 말랍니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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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 기술 쓰면 게임이
아, 지금 아파.
야야야야야야야!
끝나거든요.
와, 둘이 나란히 타고 있고요, 지금.
아, 지금 아파요.
네.
지금 통구이가 되고 있다고요. 제 능력에.
지금 핫썸머 하죠, 핫썸머. 지금 이제 겨울이 다가가는데.
바주카!
아파.
아이고.
아니, 진짜 뒤에서 이렇게 하기
기어
지금, 한국님 피 60 남았어요.
있습니까?
와.
자, 여기서 과연?
바주카!
왜 안 맞아?
바주카!
야, 이거 잘하면
바주카!
피 30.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바주카!
상공이가 죽겠는데?
아, 번개, 번개, 번개.
아, 잠깐만요.
오,
야, 이거 뭐, <laughs> 이거
Gear second! Gear third!
네, 일드님 피 얼마 안 달았거든요,
박빙인데, 박빙?
고무고무는 바주카!
지금. 이렇게.
안 맞았죠? 아!
뭐야?
아, 피 5 남았어요. 5, 5,
어?
아니.
5.
바주카!
아이고.
와.
아, 그러게 누가 봐주면서 하랍니까? 그러니까 지는
아니, 이길 줄
아,
거지.
알았죠.
아, 장난 아니죠.
야, 봐주지마, 봐주지마.
진짜요.
번개 써, 번개 쓰라고.
아, 그러면은 이제 진짜로 막판이 될지도 모르는 그런 승부.
아,
오케이.
바로 가보도록 하죠.
둘 중 하나는, 둘 중 하나는 이제 결승으로 올라가는 그런 판.
<laughs> 그쵸? 그럼 3, 2, 1, 고고!
저 진짜 안 봐드립니다. 이제 말했어요.
Gear second!
오, 빨라, 빨라, 빨라. 오, 진짜 빠르다.
뭐야, 번개 진짜 따라다닌다. 저 사기 아니야?
아니, 제가 그 키보드로 따라 맞추는 거임.
Gear third!
번개!
오.
어?
번개, 번개, 번개. 번개, 번개.
오.
아파요!
형님 피 많이 달아요.
Gatling gun!
나
아니, 진짜 이거.
이거,
그 기술 안 써서 못
바주카!
상공이
이겨요.
아하, 그 기술 없으면 못 맞아요.
번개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기어 서드!
아, 오!
근데 둘 다 결승에 올라가도 무서울 것 같은데.
정전기, 정전기.
잠깐만, 형님!
정전기.
형님! 형님!
아, 형님이라고 때리는 게 어딨어!
아, 마일드님 피 진짜, 진짜 얼마 없거든요.
둘 다 개피해요.
아, 개피 아니에요, 전.
어?
전 아직 남아있다고요.
지금 상공님이 제일 많거든요.
기어 세컨! 바주카!
에드님 톡 하면은 톡 하고 갈 판이거든요.
손대면 더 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
아니라고요, 저.
과연 그 비장의 기술을 쓸지.
아, 에드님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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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화염에 죽나요?
기어 서드!
와!
저 안 썼는데 왜 죽어?
야, 이로써
아하.
마일드님이 <laughs> 죽었습니다.
이랬어. 에드님 기술에 죽은 게 아닌 불타 죽었다.
네. 그냥 죽은 게 아닌 불타 죽었다. <laughs> 이거 말한 거예요, 기분 탓이.
자, 일단은 이번 버전에서는 좀 호불호가 갈리긴 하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결승전은
어허.
맞아, 호불호 갈려가지고 고민되는데.
5판 3승제입니다. 5판 3승제. 자, 5판 3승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두 분 다?
네?
자, 그럼 5판 3승제 결승전 제 첫 번째 경기 3, 2, 1, Let's go!
오케이, 갑니다.
보자. 간단하게 불부터 붙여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어허.
아,
아하, 불이 안 붙었는데요.
오야.
이게 오해입니다, 이거는.
자.
오, 이거 짤이야?
아우, 자, 뭐야, 관중 공격 쩔고요.
오.
<laughs>
<laughs>
어디 계세요, 이 사람? 네, 어디 계세요?
향수님 데미지 입었어요, 근데.
네, 어디 계세요?
이야, 야, 불타기 시작했어요.
야, 이거 큰일인데? 야, 뭐야!
자.
향수님 좀 아프거든요.
불타기 시작하면 이제 못 빠져나옵니다.
자, 제가 저 불 때문에 죽었거든요.
그죠?
하지만 람각 아파요, 람각 아파요, 자, 정전기.
그쵸? 와, 야, 이거 뭐야?
오.
자, 정전기 시작됐고요, 정전기.
오, 향수님 피 얼마 안 남았어요?
와, 야, 야, 이거 큰일인데?
야, 향수님도 지금 불타 죽게 생겼는데?
나도 불타 죽겠는데?
근데 람각.
어?
잘 가요.
불타 죽는다, 불타 죽는다, 불타 죽는다.
죽나요?
안녕.
불타 죽는다, 불타 죽는다.
자, 가뒀는데 지가 가뒀어요.
잘 가.
자,
자,
아우, 야, 야.
자,
아이고, 죽었어요.
너무한 거 아니야?
아이고야.
성공님 피 절반 정도 남았죠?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쿠로쿠로게 제일 좋은가 봐, 여기서. 다들 기억해둬. 아야야.
<laughs>
자, 그러면 5판 3승제 제 두 번째 경기 3, 2, 1, Let's go!
가볼게요.
갑시다.
시작.
이번에 안 봐드립니다, 이번에도.
야, 이 저게 사기다.
아,
아우, 야, come on.
오, 맞았어요.
람각.
야, 시작됐죠?
나왔죠, 저거?
세 장, 세 장. 자, 우린
야, 이거 세상 의미가 없는데?
들어갈 수는 없지만, 자, 실실열매 3장.
와우야.
어? 아니, 저도 정신 차렸죠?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 걸 깨달았죠?
아하, 향수님 피가 얼마 안 남았어요.
뭐야.
자, 세장 안에서 경기. 자, 일단 지격을 람각 잘 맞춰요. 향수님 명중률 좋습니다. 자, 공격. 아우. 어우, 야, 또
아하.
와, 야, 이거 대박인데?
계속 불타고 있어요. 계속. 야, 근데 여기서 상공님이 지구 떨구는 거는 아직 한 번은 안 썼습니다.
너무 불타죠, 지금?
그러게요?
라이고.
지구 떨구는 걸 꼭 써야 될까요?
야, 이거.
아하.
자, 공중 공격. 자, 하지만 향수님 계속 불타고 있는데.
아,
자.
과연?
지금 향수님 피는 지금 63.
야, 그런 거 피는 얘기 안 해줘도 됩니다. 이거 상대방 전략될 수 있어요.
아하. 아.
자, 여기서, 자, 지금 계속 불타오르고 있는데. 자, 또, 자, 지금 향수님, 지금 람각.
와, 이거 어쩌냐? 아,
아, 지금.
아하.
이거 막아.
자, 여기서, 자, 일단은 없었어요, 돔. 자, 람각 또 맞췄고요. 자, 올라갔고.
오.
잠시만, 잠시만. 잘하는데?
람각 또 맞았어요.
람각?
오.
아,
자, 공중 뜨면서 공격 좋고요. 자. 자, 근데, 자, 요리조리 피합니다. 요리조리 피해요. 자, 람각 또 맞았고.
오호, 또 맞았어.
아.
뭐야, 낙댐이 다
아.
아.
죽었는데?
<laughs> 네.
낙댐. 뭐죠, 방금? 잘못 봤나?
아, 다들 고맙습니다. 오늘부터 하차할게요. 아, 고맙습니다.
아니, 잘못 봤나요, 저?
<laughs>
야, 레전드 하나 뽑아준 거야, 저거. 야.
나 서버 안 들어가자.
자, 그러면은 5판 3승제에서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제 세 번째 경기, 과연 향수님께서 역전, 패패 승승승을 거둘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올킬로 그냥 상공님께서 깔끔삼삼하게 깔삼하게 이길 것인지 마지막 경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Let's go.
와우.
자, 또 번개 시작됐어요, 또. 자, 돔.
이거.
와, 이걸 이렇게?
자, 일단 돔을 만들었기 때문에
오, 세 장으로 막았죠.
<laughs> 웃지 마세요. <laughs> 웃지 마.
자, 무효화 시킬 수 있는지!
오, 맞았어요?
와, 이거 막네, 이걸?
야, 번개는 그 사이로 들어가나 봐요. 야, 세장공.
데미지 안 돌았는데?
그래서 데미지가
데미지 안
안 들어와.
안 들어왔어요.
돌았어.
안 들어가요.
안 들어왔대, 안 들어왔대요. 자, 가뒀고. 자,
뭐야, 뭐야.
잠시만! 이게 뭐야?
정적.
잠시만, 잠시만!
자, 지금 향순이 지금 스킬 막 쓰죠?
<laughs>
여기 어딘데?
뭐야? 걸렸어.
자, 지금 향순이 어금니 꽉 깨물고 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지금 스킬 쓰고 있어?
아, 이거 꼭 내가 <laughs> 뭐야?
뭐야?
오, 상공님이 졌어요.
뭐야?
이거 한 번 걸리면 못 빠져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와, 대박 세다.
자, 정말 죄송한데, 예, 경기 못 봤습니다. 예.
네, 저도 못 봤어요.
뭐야, 어떻게 왜 못 본 거지?
죽는 장면밖에 못 봤어요.
네, 죽는 장면도 못 봤습니다. 누가 이긴지 모르겠지만은, 예, 일단은 향수님이 이기신 것 같고, 한 번의 경기가 또 남아 있습니다. 그 경기가 되면은 둘 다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경기인데요. 자, 네 번째 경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Let's go!
가뿐하게 이기겠습니다.
출발!
정말.
자, 일단 돈 만들어주고, 세 장
뭐야?
아,
만들고,
아하, 이거를 세상을.
어우, 야.
오, 두 개 동시에 썼어?
자, 공격 연계 좋습니다. 아까처럼 지금 저기 뭐냐, 향수님께서는, 야, 막혔어요.
어! 가라! 남가! <laughs> 회전 특색!
세 장의 번개 막혔어요.
남가!
어?
아, 자, 자, 지금,
남가!
어?
야, 이거 결국엔
과연?
가라! 이거 기술 이름 까먹었어. 모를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라!
오호,
이거 세 장이 답, 야, 이거
와.
뭐야?
세 장이 답인 것 같은데요, 이거?
와,
<laughs> 야, 이거,
야, 잠깐만요.
카운트예요?
이거, 갓 NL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 실실 열매였나요? 세 장 캐리합니다. 자, 상고님도 집중하셔야 되겠고, 자, 향수님도 지금 페이스에 맞춰서 하시면은 우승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혁이님 한번 외쳐주십시오.
오케이. 3, 2, 1, 스타트!
오케이, 갑시다.
출발!
오호, 시작됐다.
와, 처음부터 이거 나왔어?
오, 맞았어요.
팡!
와, 이게 뭐야?
가라!
아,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뭐야, 어두워요? 그럼 이거 풀어야겠다. 이것 때문인 것 같은데?
어, 풀렸다.
자, 시작됐고,
가라!
어,
자, 세 장 설치됐고, 자, 세 장에,
세상에 데미지 입고 있죠?
아, 또 껴있죠?
아우!
과연?
이거 세상에 다 데미지 입고예요.
이거 이름 뭔지 모르죠, 손가락. 남가. <laughs> 남가. <laughs> 남가.
아하,
끝나나요?
와, 이거, 잠시만요.
오, 세상에 데미지.
<laughs> 남가.
와.
아이고,
와, 잘한다.
<laughs>
야, 이번 경기도 못 봤지만 누가 이기셨나요? 아유, 향수님이 이기셨네요.
뭐야, 왜 안 보여요? 왜 안 보여?
야, 축하드립니다.
뭐지?
향수님께서 경기는 두 경기를 못 봤지만 축하드리겠습니다.
아니, <laughs> 야, 이거 찝찝한데?
아하,
일단 다 눈앞을 가린 건 일단 죄송하고요. 이겼으니까 행복하네요, 일단. 어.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와, 축하해요.
와,
갓 NL을 이길 수 있는 자는 역시 실실 열매다. 야, 하지만 상공님도 다 두들겨 패고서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경기였어요.
그쵸, 그쵸.
야, 세 장이 짱이네요. 자, 그럼 우리 여기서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엄청나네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 주 토요일에 보여드렸었다. 이번 주 토요일하고 말해, 10월 19일 토요일에 이렇게 보여드렸던 컨텐츠 원피스 꼬리잡기의 우승자는 우승자는 우리 향수님께서 우승했습니다.
아이고.
숙향님 축하드립니다.
와!
오.
아!
축하해요.
이거 능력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진짜 강하더라도 피하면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원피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오늘 2부 방송은 패스를 하고 내일 방송 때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준비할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오늘 2부는 좀 패스를 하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바이.